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부의 낙화유수입니다. 천육십구 회 반자동 전문 로또 종합방송 일 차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자동은요, 이십이, 사십일하고 음, 이십일, 사십사를 고정수로 해가지고요, 십오 게임씩 해서 삼십 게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천공육십팔에 천공육십팔에 한번 복귀 겸해서 어, 방송을 했던 것을 한번, 예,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자, 당번이 출연했던 패턴들입니다. 여기 보면 칠, 팔, 어, 연번이 돼 있죠. 여기에서 바로 칠 번이, 예, 출연이 됐고요. 여기도 보면 삼십사, 삼십오가 있습니다. 바로 삼십오 번이, 예, 출연이 됐습니다. 그 여기 보면 또 사 번, 오 번 있죠. 연번이 바로 사 번, 오 번에서 당번이 출연이 됐고요. 그런데 십이와 십사를 이게 강조를 했었는데, 예, 전혀 당번 출연이 안 되었습니다. 예, 여기도 보면 이제 그 십구, 이십 있죠. 이, 이런 연번에서 주로 당번이 이제, 예, 반자동의 패턴은 이런 연번에서 바로, 어, 당번 출연이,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확실하게 제가 이제 삼십삼 번에 대한, 예, 추천을 드렸던 그 부분이 있는데요. 음, 삼십삼 번. 네. <clears throat> 예, 여기에 보시면요, 삼십이, 삼십삼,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삼십이 번 삼수의 안에 갇혀있는 삼십삼 번이 바로 이제 당번으로 출연이 됐었는데요. 이건 한마디로 삼십이 번들이 이게 이제 힘이 모아진 그런 상태에서 삼십삼 번이 당번 출연이 된 걸로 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자동에서 앞으로도 이런 패턴은 그 중첩되는 수가 주로 에, 당번 출연이 잘 되고 있고요. 이건 당번 출연 패턴으로 앞으로도, 어, 잘 에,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그 여기에도 사 번, 사 번이 이제 중첩돼 있고 그게 사 번, 오 번 연번이 돼 있죠. 이런, 이런 형태로 반자동에서는 당번 출연이 잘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어서 나름대로 추천을 드렸는데 당번 출연이, 예, 많이 안 됐네요. 음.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천구백육십구 회 반자동 한 것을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요것은 이십이, 사십일을 연속 반자에서 총 십오 게임을 했습니다. 저번에도 이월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이월수가 있으려는지 지금 사 번이 중첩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중복돼서 이제 출연이 됐고요. 에, 이십일, 이십이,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삼 음, 연번으로 이렇게 에, 이제 그 출연이 됐는데요. 이십이 번하고 사십일 번을 반자를 한 겁니다. 여기도 이제 그 이십이를 반자를 했죠, 제가. 그런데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그 연번 출연이 됐어요. 이 번호들을 한번 잘 관찰해 보시면 음, 당번 찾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구 번이 또 대각으로, 음, 대각으로 이렇게 이것도 이제 이런 대각선에서 바로 어, 당번 출연이 잘 되었습니다. 아, 이쪽 용지는 음, 이십이, 사십일인데요. 여기는 어떤 당번 패턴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이십일, 사십사. 네, 이십일, 사십사인데요. 여기에도 보면 예, 구 번, 음, 구 번 이렇게 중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십이, 예, 이렇게 이십일 번을 반자를 했는데 이십이 번이 이제 따라왔죠. 아, 요런 패턴이 바로 당번이 들어있는 패턴들입니다. 여기도 이제 그 십삼 번이 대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육 번이 이제 중복돼 있고, 여기도 이십, 이십일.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보면 삼십오, 삼십육, 예, 삼십구, 사십. 이게 이번이 다 출연 구간에 들어있는 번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자를 하면 출연 구간에 들어있는 번호들이 이렇게 예, 연번으로 어, 출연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이십일, 사십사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십오 게임을 연속 반자를 한 용지입니다. 여기도 에, 보시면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삼 연번이 또 이제 출연이 됐죠. 그 앞에도 삼 연번에서 당번이 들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삼십오, 삼십육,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게 전부 이십육, 삼십오는 당번이었고요. 여기 출연 그 옆에 출연 같이 된 이십칠, 삼십육은 에, 새로 어, 그 출연된 그런 번호들입니다. 이 여 번호들도 아마 당번 구간에 들어있는 번호들인데요. 어떤 번호가 당번으로 출연될지는 좀 더 이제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당번을 찾아야겠죠. 그러면 천공육십구 회 반자동 전문도 또 일 차 방송을 이것으로 마감하고요. 이 차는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목요일쯤에 다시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번호 잘 찾으셔가지고요. 전국 육십구 회 대박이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